6개월도 채 남지 않았지만 선거구 획정은 여전히 안갯속입니다. 인구 하한선에 못 미쳐 선거구 조정이 불가피한 여수갑 등 전남 동부권에서 출마를 준비 중인 입지자들은 특히 속이 타들어가고 있는데요.
때문에 순천 쪼개기 선거구에 대한 내일 헌법재판소의 판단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상환 기자입니다.
순천과 광양에서 내년 총선을 준비하는 정치인들도 선거구 때문에 혼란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총선 때는 순천, 광양, 곡성, 구례를 묶어 2명의 국회의원을 뽑았지만 현재 순천시 인구는 자체적으로 2명을 선출할 수 있을 정도가 됐습니다.
정말로 힘든 상황입니다. 수험생이 출제 범위도 모르고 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속히 결정됐으면 좋겠습니다.
순천을 둘로 쪼개 광양, 곡성, 구례에 붙였던 지난 총선 선거구 획정에 대한 위헌 판단이 내일 내려지면 전남 총선판 전체가 요동칠 수도 있습니다. KBC 이상환입니다.